정부와 여당이 추석 이전에 집행하는 걸 목표로 사 차 추경안 편성에 합의했습니다. 추경 규모는 칠조 원대로 결정됐는데 이미 세 차례 추경으로 재정 부담이 누적된 데다 이번 추경 재원은 전액 국채로 조달되는 상황이 고려됐습니다. 최인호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은 당정은 사 차 추경을 피해계층의 충분한 지원, 사실상 전액 국채 발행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해 칠조 중반대 규모로 편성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당정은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피해가 큰 계층에 집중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. 관심을 모았던 이 차 재난지원금은 전 국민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지원되는데 고용 취약계층에는 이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, 소상공인에는 소상공인 새희망자금, 저소득층에는 긴급생계비가 지원됩니다. 국민의소리TV 박유진입니다.